반갑습니다. 비오곤, 예, 비오곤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 저녁 늦은 시각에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십일 호 태풍 힌남노, 자, 힌남노가 어, 일본을 현재 강타하고 있는데, 예, 자극적인 그 타이틀의 어, 유튜브 방송사들의 예, 컨텐츠들이 막 올라오고 있네요. 자, 뭐 남의 나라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만은 이 공교롭게도 이 태풍이 지금 현재 어, 뭐 대만 앞바다 어디에 있다는데, 어, 일본에서 지금 이렇게 어, 큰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막 일요일 그 정오를 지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반도에 비와 강풍을 동반한 엄청난 피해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느 지역에 계시든 에, 만반의 준비를 다 하셔가지고 부디 무탈하게 이번 위기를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그건 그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그 주식시장 오늘 그, 예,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예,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어, 영 점 이육 퍼센트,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자, 특징 종목을 이렇게 쭉 보면은, 아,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오늘, 예, 보입니다. 여기 그 현대바이오가 하나 보이는데, 어, 세계 최대 씨알오 아이큐비아와 자문계약 체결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씨피 씨오브이 공삼 이거 뭐 미국 진출 자문계약 체결했다 이래가지고 이게 뭔가요? 아, 원숭이 두창 치료제 뭐 이런 쪽에 그 재료가 있나 보네, 보네요. 그래가지고 네, 아무튼 뭐 자세한 건 모르겠고 차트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재미난 장면이 나오죠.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이 월봉인데요. 자, 고점이, 어, 최고점이 오만 사천칠백 원. 에, 이격이 굉장히 많이 벌어졌었는데, 에, 내려옵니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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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어디까지요? 생명선 원까지. 자, 이만 천구백 원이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나 보실까요? 반등입니다. 자, 이게 웬일입니까? 예, 단 한 채 오차도 없이 월봉상 생명선 원을 반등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봉으로 보면 또 어떤 그림이 나오나? 예, 주봉으로 보면 이렇게 생명선 이에 근접한 장면이고, 좋은, 예, 그림이 이만 원대 초반에서 나왔고 지금은 삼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자, 아무튼 그 지켜볼 종목 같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어, 에스케이케미칼 이 무거운 종목도 오늘 많이 올랐네요. 자, 아, 예, 생명선 깨고 내려갔는데 월봉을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예, 너무 과도하게 지금 밀어놓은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예, 그러면 이제 그 여기 그 메인 카테고리로 넘어와 가지고 한번 보실까요? 예, 에스티큐브. 자, 희대의 종목이 돼가고 있는 듯 합니다. 물론 여기 그, 그 고점 자리가 좀 위태로워 보이긴 합니다. 전고점인 자리인데요. 어, 매도포가 많이 가동될 수도 있는 자리라고 보여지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가격도 비슷하네요. 이만 이천삼백 원 에스티큐브. 그 다음에 앱클론. 자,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이죠. 자, 뭐 비슷한 재료가 있는 종목 아닐까요? 예, 칼티네요. 칼티 세포치료제. 아, 앱클론 같은 경우에는 칼티, 아, 미국 캐나다 특허를 획득했다. 뭐 이렇게 돼 있고. 네. 막 그 재료 이렇게 주가가 오늘 많이 올랐나 봅니다. 자, 그, 아, 예, 죄송합니다. 그 외에도 또 다른 재료가 있지 않, 않습니까? 앱클론 같은 경우에는, 예, 이중 항체 테마. 네, 칼티 쪽이고, 위암 일 차 최고 신약, 뭐 이렇게 키트루다 허, 예, 뭐 그렇죠. 허셉틴 효, 효능 능가 기대. 이건 또 누가 약간 좀 어그로를 끄는 기사 같긴 한데요. 자, 아무튼 재료가 계속 나오고 있는 앱클론. 자, 아, 그렇죠. 예, 지금 꼭 저 그 저점을 찍고, 예, 만원대 저점을 찍고 생명선을 주봉상 보시다시피 돌파했죠. 예, 추세가 주봉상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세요. 저 붉은 라인이 생명선인데 계속 맞고 흐른다. 어림도 없다. 자, 그런데 자, 이 한 방 맞고 여기서 또 밀렸죠. 잽을 맞아봅니다. 만 육천구백오십 원 밀렸다가 어때요? 돌파합니다. 돌파하면 얘기가 달라진다. 추세가 바뀐다. 지금은 생명선 이까지 머리를 갖다 바짝 붙였는데 저건마저 돌파를 하느냐 하는 게임인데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앱클론. 자, 나노 신소재 세빗캠까지 우리가 어제 한번 쭉 찍어 봤고요. 이야, 뭐 차트가 뭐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세, 예, 나노 신소재. 이야, 이게 뭡니까? 그 다음에 세빗캠. 네, 아우, 이건 뭐 그냥 뭐 우상향 사십오 도 이상의 육십 도, 오십 도 가까운 각도로 그냥 뭐 쭉 주봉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봉은 이런 모습이고요. 세빗캠.
자, 그 다음에 어제 그, 그, 엑스알, 그렇죠. 어, 뭐, 에이알이든, 뭐, 브이알이든, 엠알이든, 엑스알이든. 자, 아무튼 간에, 아, 새로운 폼 팩터, 그렇죠. 젊은이들이 연거, 열광할 수 있는, 예, 그렇죠. 어, 엠지세대라고 합니까? 그 젊은 세대들이 십 대, 이십 대 초반의 세대들이 향후, 어, 거리낌 없이, 에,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이죠. 뭡니까? 예, 그렇죠. 어, 글래스 형태의, 어, 가상현실, 어, 플랫폼인데 선익 시스템 주목할 만합니다. 지금 이만 원에 있는 자기상장 고점을 돌파하고 있다. 네, 잘 눈여겨보시고요. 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뭐, 예, 이런 모습이고, 어, 장중에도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봤는데요. 예, 저점 이렇게 좀 주가가 좀 빠진다 싶으면 계속해서 누가 지금 밑에서 물량을 받는 듯한 모습입니다. 한번 기다려 보고요. 한국 카본, 예, 갈 길이 멀어 보이는데 좀 이격이 많이 벌어지긴 했네요. 신고가 자리고요. 자, 한화솔루션, 예, 좋습니다. 돌파할 것 같습니다. 상단 채널. 한국항공우주 육공육공공, 아, 예, 이렇고요. 그 다음에 한국종합기술. 허허, 이거, 예, 이거 어떻게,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앞전에 피크들이 좀 보이긴 하죠. 만원, 천, 만천 원, 만이천 원에 피크들이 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 예, 이런 모습이고. 자, 동운아나텍 만원대 만사백 원. 자, 주봉 좋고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예, 상장 고점 라인에 걸쳐 있고요. 유일 로보틱스 마찬, 예, 얘가 더 좋으네요. 유일 로보틱스 삼만 원대에서 다시 돌리면서, 예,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는 주봉의 모습. 자, 일봉, 주봉, 월봉, 예, 다 좋습니다. 유일 로보틱스. 자, 무슨 재료가 있습니까? 자, 스마트 팩토리 여기 나오네요. 그렇죠? 제조용 로봇이다. 자, 유일 로보틱스. 네, 뭐 시장이 굉장히 급격하게 커지고 있는 파트겠죠. 네, 알테오젠이고요. 약간 좀 밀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두 번째 바닥 찍으러 가나요? 예, 십일만 천 원 찍혀 있고요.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어, 뭐 견조하고요.
네, 얘는 조금 내려왔고, 아이고, 이건 뭐 계속 파고 내려가네요. 삼만 삼천이백 원. 자, 자, 엠앤에이 전문가를 좀 영입해가지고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한번 해보죠. 자, 그, 그 유보율 현금 쌓아놓고 뭐합니까? 물론 뭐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만. 자, 씨젠도 마찬가지일 테고요. 자, 지하실 계속 팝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나요? 끝났습니까? 글쎄요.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자, 주봉상 상장 고점 라인 오십만 원인데요. 지금 거의 갖다 바짝 붙였습니다. 자, 일단 거기를 한 방에 통과하는 것은 어렵겠죠. 아, 그렇죠. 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인데, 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고 싶습니다. 네, 뭐 이 정도가 아닌가 싶고요. 네. 아유, 뭐 포스코 케미칼 좋고요. 네, 제이와이피엔티 한번 보실까요? J, 어이구, 이런. 네, 갈 길이 멉니다. 갈 길이 멀어요. 예, 강하죠. 예. 근데 이거 뭐 또 일시적으로 고점 그리고 또 하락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뭐 종목이 뭐 난해하게, 아, 이렇게 지금 돼 있어가지고 좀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아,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자, 지금 그 대한민국 그 호, 그렇죠. 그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라는 이 거대한 배가, 자, 향후, 어, 어떤 그 행보를 보이느냐, 항로를, 어, 순항하느냐, 아니면은 고난의 길이 시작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어, 그렇죠. 어, 상황이 닥친 것 같아요. 자, 요번에 이제 특히나 그 태풍이, 그 어마무지한 태풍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 태풍에 대한, 어, 그 어떤 그 시간이 이제 지나면 이제 뭐 성적표가 나오겠죠. 정책 당국이 자, 어떻게 잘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뭐, 응? 행정부에 대한 어떤 지지율이 요동을 칠 테고요. 또 정쟁의 소재가 등장을 하겠죠. 자, 중, 정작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아, 그 와중에 이 피해를 보고 고통을 당하는 국민들은, 에, 여러모로 고롭습니다. 아, 이 즐거운, 어떻게 보면 그, 그렇죠. 추석 명절 시즌을 맞이해 가지고, 어, 결코 달갑지 않은, 에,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얘는 왜 이렇게 빠지죠? 아이티엠 반도체.
예, 아우, 너무 많이 빠졌네요. 고점에서 너무 많이 빠졌는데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만은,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글쎄요. 지금 제 그 뭐 주식을 통해 가지고 최근에 이 반등 장세에서 수익을 꽤 얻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변에 어, 또 재미를 못 보고 있다, 네, 얼굴 표정이 어두운 분들도 보이십니다. 어, 앞전에 좀 그 손해를 봤던 것을 어, 상당 부분 만회했고, 어떤 분은 간접적으로 제가 들었는데요. 어, 그리고 그 이득분, 이득을 본 부분을 이제 현금으로, 그렇죠. 어, 디파짓으로 이동을 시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죠. 자, 뭐 그런 분도 계시고, 또 반면에 또, 에, 그렇죠. 상당 부분, 어, 재미를 못 보고, 어, 계속, 에, 손해를 보고 있다, 이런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네. 네, 오늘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어, 어수선한 시기에, 그렇죠? 자, 뭐 제가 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어, 위로나 위안이 될 수 있는 말씀이 따로 없고, 그죠? 어, 이 태풍 시즌이 빨리 좀 그 지나가고, 에, 그렇죠? 일상으로 좀 빨리 좀 돌아가서 다가오는 가을을 맞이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부디.